10월 14일 본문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40절입니다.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은 그날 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어라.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가지런하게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려라. 하나님은 아버지에게 있는 살지고 힘있는 최상의 수소를 끌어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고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으라고 하셨습니다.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바알과 아세라를 소유하고 섬길 정도로 당시 이스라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상숭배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우상의 제단을 헐고 우상을 찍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곳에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부서진 우상의 나무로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기드온이 자신의 집안에 속해 있는 종들 가운데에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했습니다. 기드온이 용기 없는 소심한 사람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당시 거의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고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혀 있었습니다. 대신 새로 쌓은 제단이 보였는데 그 제단 위에서 번제를 드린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서로 묻고 또 캐어 물었습니다. 집요하게 찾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한 것을 알았습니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를 찾아갔습니다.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기드온을 끌어내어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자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요아스는 바알을 위하여 변호해야 할 자는 기드온을 죽이려고 하는 오브라 성읍 사람들이 아니라 바알 자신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바알이 살아있는 신이라면 성읍 사람들이 기드온을 죽이지 않아도 바알 자신이 기드온을 죽일 것이라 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던 요아스가 이와 같이 변하게 된 것은 아마도 기드온에게 자초지종을 들었을 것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마음의 감화를 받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날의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습니다. 헛된 우상일 뿐인 바알이 기드온과 대항하여 결코 싸울 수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바알을 조롱하여 지은 이름입니다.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셨습니다. 기드온이 나팔을 불자 아비에셀 사람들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았습니다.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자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랐습니다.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자 그 무리도 올라와서 그를 영접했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기드온은 소명을 다시 확인합니다. 조심스러운 한편으로는 소심한 기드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기도한 대로 되었습니다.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짰더니 물이 그릇에 가득했습니다. 기드온이 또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조심스럽다기보다 이제 답답할 정도로 소심하고 의심 많은 기드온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번에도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습니다.